자, 팔월 삼십일일 오후 다섯 시 이십육 분입니다. 자, 아, 이 채널은 어, 차트로만 분석하는 채널로서 저와 의견이 다르시면 영상을 패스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은 개인적인 견해임을 알려드립니다. 채널에서 말하는 종목이나 관심 종목은 추천주가 아님을 강조드립니다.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넷마블입니다. 넷마블. 자, 상당히 음, 전에 어, 말씀드렸었던 것 같이, 자, 오늘 신고가를 돌파를 했어요. 상당히 구 퍼센트. 그리고 옆으로 횡보를 했죠. 횡보를 하면서 이거 상당히 강하다. 근데 어, 이때 들어갈 수, 이때 들어가도 상관은 없지만 돌파를 했을 때가 더 안정적으로 어, 이 부분. 자, 근데 오늘 어, 상당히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량도 실리면서 여기를 돌파를 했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상단도 지금 돌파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양호한 모양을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자, 혹시나 여기까지 안에 어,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지만, 음, 찍어볼까요? 음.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한 매수가를 한번 주면 상당히 좋겠다. 여기도 어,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잠깐 눌림졌죠. 근데 이때의 봉하고 이때 봉하고 지금 상당히 틀려요. 그리고 상당히 지금 여기서 완만했었는데 지금 상당히 가파르게 지금 올라갔죠. 그죠? 자, 매수, 매수 또 이제는 가파르게 올라가는, 자, 이렇게 각도가 가팔라진다는 건 두산중공업 한번 볼까요? 두산중공업도 이제 살 기회 안 줬죠? 상당히 가파르게 이제, 어, 올라가는 각도가 세졌어요. 이제 여기서는 어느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욕심을 어느 정도까지 부리느냐 그 관계에 달려 있겠죠. 어느 정도까지 갖고 가는 사람들 영역이 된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는 두산중공업도 만 팔천 원까지는 지금 이렇게 열려 있는데, 자, 그리고 계속 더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가지고 가겠죠. 자, 이런 데서 따라가는 거는 이제는 권하지는 않습니다. 자, 잠깐만요. 넷마블도 아, 이 부분 안으로, 어, 들어오면, 어, 매수로 한번 진입을 해보도 되고, 이 종가로 여기 이 부분에, 어, 가격을 걸어놔도 되겠죠. 자, 벌써 이제는 상방으로 튼다는, 어, 차트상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어, 이제 날, 한번 날아갈 수 있는, 지금 날리, 날아가는 그런, 음, 과정이 있는 거죠. 자, 수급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넷마블. 자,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했고 개인, 아, 차익 실현 나왔는데 개인들은 여기서 힘이 없어요. 모든 거 지금 매집이 다 끝난 이상, 여기 밑에서 매집이 다 끝난 상태이니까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안 나오도 이제, 어, 쭉쭉쭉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 다 끝났죠. 자, 올라가, 올라가는 일만 남았어요. 아, 주봉도 제가 여기 돌파를 하면, 어, 이제 시세가 더 나온다고 했죠. 십구만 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이거 더, 어, 이제 매수에, 어, 도전을 하셔도, 어, 어, 괜찮습니다.
월봉도 모든 거 다 돌파를 했죠. 그죠? 여기도 몸통으로 했고, 이번 달 상당히 많이 한 지금 뭐 한 삼 개월 여기서부터 저점으로 하면 계속 뭐 코로나 이후겠지만 여기에 보세요. 여기, 여기를 여기 여기에 모든 어, 매물을 여기서 다 세력들이 다 매집을 한 끝, 끝난 상태입니다. 쭉 올라가지 다이렉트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 넷마블 가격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번 진짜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서 타점도 자신이 아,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봉 아까 봤나요? 주봉 봤고 주봉도 다 됐고 돌파했고, 자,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고 했고, 그다음에 삼십 분봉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 분봉도 여기 한 며칠 동안 옆으로 가격 조정 줬었죠. 이렇게 여기를 돌파를 하는 순간, 사실적으로 오늘 어, 보고 있었다면 오늘 딱 들어가는 게 최고죠. 어제 월요일날, 아니, 자, 오늘, 오늘 맞죠? 오늘 시초가 여기 돌파할 때 이 박스 구간 돌파하는 라인 저번에 한번 어, 그랬을 때 여기 돌파할 때 여기 따라가셨어도 큰 수익을 얻었다. 여기서 그 다음에 십육만 원에 들어갔어도 아, 육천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이렇게 이, 이, 이거에 겁나서 못 들어가지 말고 이런 거 거래량 이렇게 터지면서 나, 날아가는 거는 들어가도 된다. 근데 이게 거래량 터지면서 눌림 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따라갔는데 하루 종일 오후부터 이렇게 쭉 내려와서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기회죠. 만약에 혹시 내려온다면 이때가 이제 눌림목이 완성되고 거래량이 없으면서 내려오면 이때 매수 타이밍 잡고 가는데, 여기서는 지금 계속 우상향으로 이렇게 뻗어갔기 때문에 이 시간 안에서도 어딘지 살 수 있었다. 종가 매수도 가능했었죠. 자, 내일 잠깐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는 한번 보겠습니다. 안 떨어지고 그냥 날아갈 수도 있겠죠. 자, 지금 보면 해외 증시도 어, 지금 어, 선물 외국 미국 나스닥 선물 지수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어, 지금 어, 유럽 지수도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내일 이 정도로만 가면 내일 또, 어, 또 좋은 어, 상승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자, 넷마블이었습니다. 넷마블 여기 옆으로 지지해 줄 때 상당히 어, 강하게 어, 해주고 있다. 이 돌파했을 때 여기에 최근에 요일에도 어, 매수를 진입을 해도 상관이 없었겠다. 옆으로 뉘어지는 게 상당히 힘이 있기 때문에 음, 수급만 봤어도 어, 진입을 해서 여기는 분할 매수를 해도 어, 괜찮은 구간이었습니다. 자, 이 부분 삼각수렴 이 부분을 짧게 삼각수렴을 돌파를 한 이날 음봉일 때 어, 저번 주 금요일이나 그때 샀어도 괜찮겠죠? 쭉 올렸습니다. 자, 넷마블 잘 갔고요. 네오위즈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오위즈. 자, 네오위즈도 지금 아, 넷마블 못 잡았으면 네오위즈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쭉 올라가고 장 떨어질 때 한번 음, 훅 내려갔다가 지금 이십일선 오늘 돌파를 했죠. 자, 여기 보면 어, 지지선이 쭉 있었었는데 이탈을 한번 했어요. 이탈을 하고 오늘 어, 이 지지선을 지지선을 들려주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지선을 어, 돌파를 하는 모양이 됐죠. 그래서 음, 고점은 여기 여기까지 충분히 올라갈지 않을까. 어, 삼만 이천 원대까지는 어, 여력이 지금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수급 상당히 좋죠 지금. 어, 오늘 이것도 똑같이 개인 다 털고 외국인하고 기관, 외국인이 어, 지금 오늘 코스닥에서 상당히 많이 사줬죠. 그죠? 자, 넷마블은 다른 종목도 다 이렇게 거의 팔았는데 넷마블 코스, 코스피, 코스피에서 일조 육천억 원을 팔았는데 넷마블은 같은 코스피 업종이지만 어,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다. 외국인도 팔지를 않았다. 거기에 자, 네오위즈도 지금 음, 상당히 지금 우상향으로 지금 가고 있다. 지금 차트가 약간 어, 이, 이평선들이 다, 다 없어졌네요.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쫙 여기 돌파를 해서 어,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삼만 이천 원까지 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주봉도 잠깐 보면요. 주봉도 음, 여기 고점 돌파했죠. 그래서 더 우상향으로 갈 수 있을 거로 어, 보여집니다. 이 고점까지가 삼만 이천 원 여기 충분히 넘을 수 있을 거로 어, 보여주고 매물이 없어요. 매물이 없기 때문에 어, 좀 날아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월봉도, 아, 월봉이 최고 이쁘죠. 월봉이 월봉이 상당히 이쁘기 때문에 지금 여기만 넘게, 넘게 되면은 아, 자, 사만 삼천 원까지, 사만 사천 원까지 지금 열려 있습니다. 자, 수급하고 지금 거래량 상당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자, 삼십 분 봉부도 여기 지금 뭐 육십 선, 백이십 선 골든 크로스 나오고 지금 계속 우상향으로 가고 있는 이런 차트입니다. 자, 일차적으로 여기 이 부분이 이제 저항선으로 돼 있겠죠. 근데 이 부분을 지금 넘을 것으로 보여지는 게, 자, 오늘 수, 최근에 수급들이 이렇게 올라오, 나오면서 상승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충분히 넘을 것으로 보여지니까 어, 네오위즈 같은 경우도 눌림목 졌을 때, 눌림목 졌을 때, 어, 그런 거 매수 타임으로 잡으시고 어, 잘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넷마블하고 네오위즈였습니다. 이상입니다.